친구들 안녕, 미라쌤이에요. 따다다다다다다. 나는 당근 오빠, 나는 무 언니. 아, 귀여운 무 언니 왔구나. 자, 우리 한번 무 언니와 당근 오빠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접어볼까요? 자, 한번 시작해보죠. 정말 귀엽게 생겼는데, 짜잔! 한번 접어보기로 해요. 자, 무를 접기 위해서는 흰 색종이와 이파리 한 장이 필요합니다. 당근을 접기 위해서는 주황색 종이와 또 이파리가 하나 필요하겠죠? 자, 한번 무를 먼저 접어볼게요. 흰 색종이가 없어서 선생님은 이 색깔을 했어요. 먼저 반으로 접습니다. 무를 접을 거예요. 그리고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번 접고요. 반대편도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펴서 한번 안쪽을 접어주세요. 한번. 그리고 나서 한번 접고 여기도 한번 접고, 그리고 또 가운데를 접을 거예요. 여기도 한번 접어요. 여기까지 했죠? 그러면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번 접어줘요. 그리고 이 부분, 무, 이 부분이에요. 위에 부분, 이 부분 안쪽으로 한번 접고 또 안쪽으로 한번 접어요. 선생님 너무 빨랐나요? 자, 다 오고 있죠? 그리고 나서 이 끝에 이 점을 한번 안쪽으로 살짝만 접어주세요. 무하고 당근은 거의 접는 게 비슷해요. 그래서 선생님이 무와 당근을 같이 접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무가 완성이 됐는데, 무는 여러 가지 무가 있죠. 길쭉한 무도 있고 몽땅한 무도 있고 또 이렇게 통통한 무도 있어요. 우리는 날씬한 무를 가져왔는데, 이렇게 하고 나서 이파리를 한번 접어볼게요.
한번 접어주세요. 무 이파리예요. 자, 무 이파리와 당근 이파리는 똑같이 접을 거예요. 여러 가지 이파리가 있겠죠? 자, 이파리, 선생님 이렇게 이파리 이렇게 가운데로 접은 후에 또 한번 가운데로 접어주세요. 그런 후에 이파리를 보통의 경우 이런 식으로 많이 접잖아요. 근데 반대 방향으로 접어주세요. 위로 올려주세요. 또 한번 가운데 선에 맞춰서 올려줍니다. 그런 다음에 뒤로 돌려서 여기하고 여기 가운데 선 있죠? 선에 맞춰서 접어주는 거예요. 선에 맞춰서 한 접어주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겠죠? 선에 맞춰서 가운데로 접어줘요. 그러면 뒤에 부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한 번 더 접었다가 이렇게 펴주는데, 봐요. 바깥으로 살짝 다시 봐요. 이거를 살짝 접어서 밖으로 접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끝까지 해줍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겠죠? 접어서 접은 다음 밖으로 접어줘요. 자, 이 모양이 됐어요. 계단 접기처럼 계단 접기 지그재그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한 후에 이 사이 보이죠? 이 사이에다가 살짝 끼워서 이렇게 하면 무가 완성이 됐어요. 선생님은 여기 보면 눈알도 만들고 입술도 오려서 넣었어요. 그리고 리본은 선생님 동영상에 보면 리본 접기 있어요. 리본 접기 간단한데 리본을 접어서 무 언니, 무 언니, 누나, 무 누나, 그리고 당근 오빠. 자, 당근도 한번 접어볼게요. 당근은 이 색깔이 주황색이 나와야 되겠죠. 그래서 가운데 한번 이렇게 접어요. 그런 다음에 펴세요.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쪽을 접어줍니다. 양쪽, 여기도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쪽을 접었어요. 접었죠? 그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밑으로 내려줍니다. 밑으로 내려준데 이 사이 있죠? 사이에다가 집어넣어주세요. 이렇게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번 이 꼭지점이 여기 꼭지점에 맞게끔 접어주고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. 접어줍니다. 그런 후에 다시 펴가지고 이거를 밑으로 선을 내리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 내려요. 내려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 끝 부분을 이 모양 있죠? 끝 부분을 내려줍니다. 내려주세요. 그러면 당근 오빠가 완성됐어요. 이파리만 있으면 되겠죠? 선생님은 이파리를 하나 미리 만들어 놨죠? 가운데다가 선에다가 딱 집어넣으면 당근 오빠 완성. 여기 부분은 눈, 펀치로 선생님이 눈 모양 같은 거에 펀치 있죠? 검정색을 넣어서 펀치로 눈을 이렇게 오려요. 오려서 이 부분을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오려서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자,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만들기와 색종이 접기로 만나기로 해요. 안녕.